지금이다. 지금이다. 악마들이 모여서 회의를 했습니다. 기독교인들을 어떻게 하면 다 멸망시킬까? 한 마귀가 다 죽입시다. 깡그리 죽여버립시다. 그랬더니 나이 많은 마귀가 뭐라고 하냐면, 죽여봤는데 한 놈 죽이면 10명이 믿더라. 한 놈 죽이니까 10명씩 100명씩 막 믿는 사람들이 더 늘어나더라. 안 돼. 그러면 다른 마귀가 그러면 잡아다 다 가둡시다. 가둬놓으면 이거 뭐 어떻게 못하니까 괜찮을 거 아닙니까? 야, 감옥에 가둬놨더니 거기서 찬송하고 기도하면서 거기 우리가 우리 편 삼으려고 다 가둬놓은 놈들 다 회개시키더라. 안 돼. 마지막에 젊은 젊은 마귀가 아니요, 그렇게 하지 말고요, 찬송하게 하고 기도하게 하고 예배 마음껏 드리게 하십시오. 근데 그들 마음 가운데 뭘 집어넣냐면 내일부터 하자 이래. 내일부터 하자, 그 마음을 집어넣어 주면 100% <laughs> 여러분, 은혜 받을 만한 때가 언제냐? 바로 지금이라는 거지요.